아, 네, 그 고양이 찾으려고 하는데, 네, 혹시 장흥 쪽에서도 찾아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고양이탐정 맞습니다.
아, 그 삼월 삼 일 날 집 문을 열어서 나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찾고 있는데 아직도 못 찾고 있거든요.
네. 예.
어 지금 어머니 쓰러지시고 난리가 나 가지고 어떻게 제 저희가 지금 서울에 있는 상황인데 네.
음. 예.
잠깐 애 애들아 손님.
근데 제가 부모님하고 통화하는 거는 그건 또 어려울까요? 그죠?
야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네.
아, 고양이 찾는 분이세요?
네, 맞습니다.
나가는 시간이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사이거든요.
네네. 그때 그때 외출을 했다는 거죠. 그죠?
아니요, 제가 며칠 동안 집에 있었는데, 그, 저, 냄비에다가 물을 끓이다가 물이 타져버려갖고, 냄비가 타져버려서, 그래서 문을 다 열어놨어요.
예. 예예. 예.
앞에 정문까지.
예. 예예.
그때 나가버린 거죠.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네네.
제가 지하 잠깐만 좀 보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한번 볼게요. 집사님, 깜장 고양이 한 마리 올라갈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안에 조금만 더 볼게. 놀라지 말고 글로 나가면 돼. 글로 나가면 돼. 따라와 주세요. 창문이 저렇게 열려있고. 제발 여기 있어주면, 이런 데 있어주면 좋은데, 그죠? 창문이 다 열려있네. 집이 칠 층이라 하셨다, 그죠?
네.
혹시 복도나 계단에서 고양이를 보신 적은 없으시죠? 예, 예. 야, 아까 지하실이 거기 몸 숨기기 너무 좋은데. 거기 딱 숨어있기 진짜 좋은데. 그걸 패스하고 올라올 정도가 되나.
씨씨티비는 여기서 보면 되는 거죠? 여기 맞죠? 잠깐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잠깐만 좀 들어갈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씨씨티비 한번 볼게요.
예.
아빠 물어봐. 아빠, 아빠, 제, 제가 없어서 그래요. 제가 없어서.
일단 아파트 전체를 다 봤어요. 아버님, 그때 집에 귀가하신 시간이 여섯 시 오십이 분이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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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찾기 시작한 게 몇 분, 몇 분부터 그날 저녁에 찾은 게 아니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찾은 것 같아, 내가. 예, 예, 예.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갖고 방이 없으니까.
어제는 저한테 아홉 시에 찾아보셨다는데 아침부터 찾았네요, 그죠?
아니, 근데 내가 그렇게 착각을 해본 거예요. 예, 예.
네, 지금 씨씨티비 확인이 됐거든요.
잠깐만요.
네, 네.
잠깐만요. 글로 갈게요. 아버님, 어머님하고 아드님 데리고 오세요. 모, 좀 모시고 오실래요? 찾았어요, 찾았어.
찾았어?
아니, 찾았어요.
찾았어?
빨리, 빨리 모시고 오세요.
예.
빨리 모시고 오세요. 이동장 가지고 오시고.
말랑아, 말랑아. 예, 찾았다, 찾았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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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간다.
아, 찾았어, 찾았어. 말랑아.
집사님, 집사님, 우리 애가, 와, 이거 유도가 안 되겠는데.
안 보이는데.
아니, 아니, 저는 확실히 봤어요.
아, 그래요?
저는 확실히 봤다고.
응.
봤는데 어디서 봤냐면 딱 말씀드릴게. 저쪽에 흰색 차 뒤쪽에 범퍼 밑에 있었어.
예. 네.
이쪽에 와서 딱 볼라 하니까 저쪽으로 확 튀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쪽 길로 쭉 뛰었다고.
이쪽엔 다 봐도 안 보여.
아니 아니 지금은 그래, 눈에는 안 보이죠. 당연히 눈에는 안 보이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라인에 있어.
이 라인에 있어. 지금 차, 지금 차 속에 어딘가에 올라탄 것 같은데, 지가 지금 이 시간에 모습을 보였다는 건 뭔가 좀 배가 고파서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사람이 보이니까 일단 도망치는 거야. 그 포획틀을 좀 양쪽으로 설치해 놓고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
그 하얀 고양이, 고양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뭐 잘못, 제가 잘못 봤겠습니까? 맞아요. 우리 애는 맞는데 완전 주랭랑을 치네. 사진 찍을 틈새도 없네. 니 어디로 올라탔노? 와, 안 보인디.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 난 너 봤거든. 찾아줄게. 안 보여요? 아니, 지금, 지금 안 보여요. 잠시만요. 일로 간대. 집에 가자. 하이.
어떡해, 말랑아.
집사님, 저거 손잡이 그대로 한번 좀 들어주실래요?
네네네.
들고 일단 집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 정리하러 내려옵시다. 아, 다행이다.
진짜 감사.
진짜. <laughs> 진짜 다행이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서, 어서 가요, 어서 가요. 춥다, 춥다. 집사님도 춥고, 말랑이도 춥고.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예, 예. 아이고, 다행이다.
어떡해.
이놈이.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한번 상태 한번 봅시다.
네.
일단 집에 갑시다. 추, 추우니까 집에 가서 봅시다. 집에 가서.
어,
어, 너무 고생하셨어.
와, 나는 이제 내일 밤, 내일 밤까지 새야 되나, 이, 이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천만 다행이다.
어떻게 들어왔어, 이것이?
응, 내려두시고.
여기서 풀었어, 여기서.
말랑아?
으쌰, 으쌰, 말랑이.
말랑아?
그 고생을 했어. 응.
말랑, 맘마 먹을래?
가만히 두면 지가 알아서 나올 거예요.
이리 와.
아유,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세상에, 말랑아, 오 세상에.
천천히 보세요.
오 세상에.
배 쪽도 한번 보시고 뭐 어디 긁힌 거나 상처 없는지. 상처 없어?
뭐라고?
<laughs> 쭈쭈.
맘마 줄까, 맘마 줄까? 말랑이 출발.
아버님 앞으로 문 조심하셔야겠습니다.
<laughs> 그런 일이 없어.
이 고생을, 이 몇 사람이 고생을 <laughs> 총출동을 하노.
그런 일이 없는데.
완전히 장흥에 다 출동을 한다.
아이고, 내가 막, 아이고, 제이까.
에휴. 이제 대답, 이제 대답해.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많이 했다. 많이 했어.
고생했, 진짜 고생했어요. 아이고.
응.
잘하시고
음, 아버님 고생하셨어요.
예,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아시겠죠?
<laughs>
블로그 보고 내 연락처 알려주더라고요.
네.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유, 덕분에 찾았습니다.
아이, 다행입니다.
아, 덕분에 찾았습니다. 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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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